30대 이후의 여성에게 가장 흔한 부인과 질환 중에 하나가 바로 자궁근종이죠. 35세 이상 여성의 25%에서 한 50%까지가 갖고 있다는 통계가 있을 정도로 아주 흔한 여성 질환입니다. 이 질환을 유발하는 음식이 있거든요. 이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 자궁근종을 유발하는 음식만 줄여도 반은 성공한 겁니다. 자궁근종을 유발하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약들약. 안녕하십니까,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 화이팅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오늘 영상은 여성들의 가장 큰 고민이자 가장 흔한 부인과 질환 중에 하나인 자궁근종을 유발하는 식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궁근종이 무엇이고 자궁근종의 증상이 어떤 거고 이런 것들은 잘 아실 거니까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서, 자궁근종을 유발하는 이 식품들은 잘 정리되어 있는 논문이 하나 있어서 그걸 바탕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죠. 자, 첫 번째 자궁근종을 유발하는 음식은 탄수화물, 당이 많이 들어가 있는 GI 수치, glycemic index 수치가 높은 음식들, 대표적인 게 빵, 과자, 라면, 케이크, 쿠키 뭐 등등등등 그런 탄수화물, 당이 듬뿍 들어가 있는 음식들이 자궁근종을 유발했다고 합니다. 빵이나 과자나 뭐 간식들, 이런 탄수화물이 많은 라면류 이런 것들, 뭐 피자 이런 것들 자주 드시는 분들은 드시게 되면은 우리 몸에서 인슐린이 과잉 분비가 되겠죠. 우리 몸의 당 수치가 확 올라가니까요. 그러면은 우리 몸에서 IGF-1이라는 인슐린 유사 성장 인자가 분비가 되고, 이게 분비가 되면은 세포의 과잉 재생과 성장을 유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섬유화를 시키면서 근종을 막 키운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인슐린 저항성을 줄이는 게 중요하다. 가장 쉬운 방법으로는 음식을 조절하자. 야식 같은 거 꼭 줄이고 과식을 하면 안 되고, 특히 탄수화물이나 당이 들어가 있는 걸 좀 줄이자. 가장 쉬운 실천 방법은 흰 쌀밥을 평소에 먹는 양의 한 3분의 1을 덜어내고 먹는 거, 그 정도가 가장 쉬운 선택입니다. 두 번째 음식은 바로 생선입니다. 생선. 오메가3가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한데 왜 자궁근종을 유발하지? 오메가3가 자궁근종을 유발하는 거 아니야? 라는 착각을 유발하는 게 바로 이 항목인데요. 이 생선은 불포화지방산, 특히 EPA, DHA가 풍부하기 때문에 자궁근종을 그 자체가 예방하는 게 맞습니다만, 과잉으로 섭취하게 되면은 생선에 누적되어 있는 환경 호르몬이나 중금속이 여성 호르몬의 교란을 유발해서 자궁근종을 유발한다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선을 일주일에 한 2번 이하로 섭취한다. 이게 중요하고요. 오메가3가 필요하다 그러시면 보충제로 섭취해야 될 이유 중에 하나이지요. 세 번째, 바로 가공육 그리고 붉은 고기.
이거는 대장암을 유발하는 인자이기도 했죠. 명백한 발암인자이기도 하지만 이 붉은 고기나 이 가공육에는 환경호르몬, 성장호르몬, 중금속, 그리고 여러가지 첨가물이 믹스가 되어 있고 우리 몸의 염증 자체를 유발하기 때문에 자궁근종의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그 염증 자체가 근종을 키우는 원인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네 번째는 바로 많은 양의 술을 섭취하는 것. 좀 더 구체적으로는 알코올입니다. 이건 음식이 아니라 뭐 기호식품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 알코올 섭취도 자궁근종의 직접적인 원인으로 밝혀졌습니다. 하루에 한 20g 이상의 알코올을 섭취하게 되면은 자궁근종 유병률이 2배로 증가할 정도로 이 알코올이 자궁근종을 유발할 수가 있는데, 여성의 그 에스트로겐이 간에서 일부 분해가 되는데 이 간에서 분해시킬 때 알코올과 서로 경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알코올을 많이 드시고 상시로 드시면 에스트로겐을 분해를 못하기 때문에, 못한다기보다는 덜하기 때문에 에스트로겐 과잉이 발생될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한 일주일에 2회 이하의 소주 한 2잔 이하, 맥주 한 두세 컵 이하의 술을 드셔야 된다. 이런 것도 좀 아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바로 커피입니다. 커피. 많이 먹는 커피가 문제가 될 수 있는데 구체적으로는 커피라기보다는 과도한 카페인이 원인이 될 수가 있죠. 이 카페인을 과도하게 섭취하게 되면은 첫 번째로는 이제 우리 몸의 교감신경의 항진을 유발해서 인위적인 스트레스 상황을 유발할 수가 있죠. 그렇게 되면은 뇌하수체의 스트레스 관련된 이 호르몬이 변화가 생기면서 결과적으로 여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킬 수 있고, 그리고 카페인 그 자체가 PDE라는 그 효소를 억제하면서 호르몬의 분해를 억제할 수 있다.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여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면서 동시에 여성 호르몬 분해 또한 억제하기 때문에 이중고를 겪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커피는 하루에 한 두세 잔 이하로 섭취하는 걸 목표로 하자. 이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자궁근종 관련해서 이제 식품에 대해서 좀 오해가 있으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정리를 좀 해봤거든요. 이 논문에서도 일부가 나왔고 제가 따로 정리를 해봤는데, 자주 오해하는 첫 번째, 대두를 먹으면 자궁근종이 심해진다. 이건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바로 거짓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대두에 여성 호르몬이 많이 들어있다고 들었는데 그러면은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임상 데이터의 통계적인 양상에서는 자궁근종을 유발한다는 것도 있지만 안 된다는 것도 있었고 서로 대등한 정도의 자료가 나오고 있습니다. 유의미한 양상을 보여주지 않는다는 거죠. 대두의 이소플라본 같은 경우는 호르몬을 무작정 높이는 게 아니고 호르몬의 균형을, 호르몬의 밸런스를 주로 잡아준다라는 게 요즘에 기전으로 밝혀진 부분이기 때문에 무작정 호르몬을 높여가지고 또는 호르몬 유사작용을 보여주지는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빌베리, 블루베리, blackcurrant, 뭐 elderberry 이런 거, 이런 베리류가 여성 호르몬이 들어있기 때문에 자궁근종을 유발한다.
이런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이것도 틀린 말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논문에 나와 있는데 이 베리류 같은 경우는 자궁근종을 오히려 억제하고 완화시켜 줄 수 있다고 하는데, 여성 호르몬 유사체가 있을 수 있지만 베리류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이로운 항염증, 항산화 성분들, 그리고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성분들 때문에 자궁근종에는 유의미하게 도움을 준다라고 데이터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강황, 커큐민, 이런 강황 같은 것도 여성 호르몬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자궁근종을 유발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 논문에서도 일부에는 그렇게 나와 있지만 전체적인 경향성은 이 평활근에 과잉되어 있는 그 증식을 억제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 커큐민 자체가 강력한 항염증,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항산화 작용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리고 네 번째, 콜라겐을 섭취하면은 자궁근종이 커진다. 이것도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궁근종의 주 원인은 이런 콜라겐 같은 걸 먹어서 발생되는 게 아니고 여성 호르몬의 변화를 유발하는 어떤 호르몬 축에 영향을 주는 또는 스트레스에 영향을 주는 음식들, 이런 것들이 원인이 되는 것이지, 이런 콜라겐 3g, 일반적으로 보충제들은 많아야 3에서 5g이죠. 이 소량을 먹는다고 이 단백질 한 스푼도 아니거든요. 자궁근종이 커지지는 않습니다. 어떤 일정한 경향성도 보이지 않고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우유를 먹으면 자궁근종이 심해진다. 이것도 특별한 경향성을 보여주지 않는다라는 게 일반적인 데이터의 결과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자궁근종에 도움을 주는 보충제 성분이 무엇이 있을까? 제가 예전에 한번 다뤄본 적이 있기 때문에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항염증, 혈액순환 도와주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켜주는 오메가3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스트레스도 이런 호르몬 교란의 주 원인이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이겨낼 수 있는 마그네슘, 비타민 B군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마비, 오메가3, 마그네슘, 비타민 B군이 여성 호르몬의 균형과 호르몬 밸런스를 잡고 자궁근종을 예방하는 데 되게 중요하다를 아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식물성 항산화 성분들, 폴리페놀 성분인 퀘르세틴, 레스베라트롤, egcg, 녹차 카테킨 성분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강력한 항산화, 항염증 작용의 기전으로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dim이나 이소플라본, 이런 여성 호르몬의 균형을 잡아주는 보충제 성분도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고, 그리고 비타민 D 농도와 여성의 자궁근종의 역의 상관관계가 유의미하게 밝혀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비타민 D를 채워주는 것만으로도 자궁근종의 위험을 낮출 수 있다는 것이죠. 자궁근종이 아주 심해가지고 수술을 앞두고 계시는 분들은 무슨 음식이든 다 주의를 하셔야 되지만 일반적으로 이런 경향성은 띠고 있다는 걸 좀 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자궁근종을 유발하는 식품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요.